그의 사망 소식을 접하고 나서 저는 너무나도 괴로웠습니다. 너무 미안하고 미안합니다. 두 명 모두에게 미안합니다. 왜 우리는 아무것도 그 둘을 위해서 하지 않았던 것일까요? 그들은 그냥 성소수자 트랜스젠더로만 치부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. 살아 숨쉬는 그냥 인간, 시민 그 자체입니다. 우리가 무시할 존재가 아닙니다. 그들이 맨 마지막에 삶의 끝끝내 벼랑 끝까지 몰려 죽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을 그 심정, 우리는 상상하고 떠올리고 공감해야만 합니다. 아까 제가 이야기를 시작할 때 우리가 긴 폭력의 밤을 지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저는 오늘 여기 모이신 많은 분들께 호소드리고 싶습니다. 이 밤의 어둠을 걷어내고 끝내 눈부신 평등의 아침을 함께 만들자고 말입니다. 저는 변희수 하사가 온몸으로 없애려고 했었던 그 폭력을 기억합니다만 다른 한편으론 그의 꺾이지 않았던 용기도 기억합니다. 우리 그 용기를 절대 손에서 저어버리지 맙시다. 오늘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맙시다. 다시 한번 용기를 갖고 희망을 가집시다. 그리고 다시 잃지 않도록 이 땅의 모든 이들이 평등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합칩시다. 감사합니다.